오늘 저녁은 부활하신 주님 베드로를 사랑의 관계로 세워 행할 일을 맡기시다 라는 주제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밥상머리의 작은 기적이란 프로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예전에 공중파에서 소개된 프로에서는 아, 책으로도 이제 사실은 나왔는데, 일상의 밥상에서 작은 변화 그리고 관계 회복이 일어나는 곳이다. 그런데 특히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데 있어서 이 가족의 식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밥상에서 하는 대화나 교육이 아이의 두뇌 발달과 학습 능력은 물론이거니와 부모와 아이의 상호관계를 획기적으로 바꾼다는 점이었죠. 하버드대학 연구진의 결과에 따르면 아이는 책을 읽을 때보다 열 배 넘는 어휘를, 말, 단어들을 밥상에서 배운다고 합니다. 가족과의 식사 횟수가 적은 아이는 흡연, 음주 경험률이 높다는 보고서도 전해집니다. 하루 이십 분 여분의 밥상머리 대화가 아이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관점이 여기에 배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낙담한 죄책감에 빠져 있는 사로잡힌 제자들을 방문하여 식사하는 자리를 세팅하시죠. 어떻게 해요? 예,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함께 식사를 마치신 후 예수님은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제자들을 회복시키는 과정을 밟으십니다. 짧지만 인상적인 대화를 이어가시죠. 제자들과 함께 식탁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특히 베드로에게 건넨 말을 의미심장합니다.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것도 세 번씩이나 던지신 질문이었죠. 정말 베드로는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힘겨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나 베드로, 나머지 제자들에게 필요한 질문이었죠. 왜냐하면 결국 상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후 세 번씩 찾아오셨고 세 번씩 이렇게 물으신 것이죠. 사실은 제자들 모두를 향해 하신 질문이기도 합니다. 다른 제자들의 마음까지 읽으신 다음에 말이죠. 이 사람들보다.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교급으로 표현되는 이 사람들 혹은 지금의 물고기, 어선, 직업 뭐 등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느냐 가치 있게 여기느냐 하는 물음일 수 있고요. 혹은 옆에 있는 제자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느냐 하는 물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 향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을 사랑하는데 베드로 또한 제자들보다 더 사랑하느냐는 확인을 하고 싶어 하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 사실 일찍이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역을 하시는 가운데 자신은 예수님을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겠다고 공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 하기도 했죠. 그런데 어떻게 베드로가 처신을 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왜 하필 사랑을 언급하셨을까요? 왜 사랑이란 말 외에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신뢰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나에 거는 기대가 크냐라고 묻지 않고 더 사랑하느냐라고 말씀하셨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의 나라나 영광 혹은 주님의 일이나 관심사, 주님의 사람들과 주변인들을 사랑하지 않느냐고 묻지 않으신 채 말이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주님은 베드로에게 지금 그리고 앞으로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사랑, 사랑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대신하여 예수님을 대표하여 일하는 제자들에게 정작 필요한 힘은, 능력은, 자원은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사랑의 사도로 불리는 요한은 사랑이 갖는 비중을 높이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바울도 예수님을 대신하여 대표하여 일하는 자로서 갖고 활용했던 위대한 자원을 고린도 십삼 장에서 묘사한 적이 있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고린도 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일을 하는 이들이 누려야 될, 향유해야 될, 간직해야 될 사랑, 그 사랑의 유효함, 적실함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모름지기 주님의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사랑이 필요함을, 이러한 사랑을 누리는 일이 필요함을 보여주는 셈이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시면서 내가 너를 더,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때 그때의 사랑이 아가포를 씁니다. 두 번에 걸쳐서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자발적으로 희생적으로 사랑하느냐, 아가페 사랑이죠. 예수님을 향해 갖는 헌신과 희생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신 셈입니다. 사랑은 수치와 계량화시킬 수는 없지만 사랑은 느낄 수 있고 전해질 수 있는 것이기도 하죠. 특히 사람의 마음까지 꿰뚫어 아시는 주님께서는 더 말할 나위가 없겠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사랑의 힘이 필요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직접 베드로의 입에서 그런 말을 듣기 원하셨을까요? 사랑은 책임과 희생이 잇따르고 사랑은 예수님의 사역에, 섬김에, 희생에 바톤을 이을 제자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삶, 그 삶의 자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의 실패로부터 돌이켜 새롭게 주님의 일을 주도적으로 맡아서 하여야 할 베드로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정작 당시 주님 앞에서 사랑의 고백할 수 있는 자격이나 처지가 아님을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 그는 자발적으로 희생적으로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하기 어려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 각각의 수준을 꿰뚫어 보았던 주 예수님께서는 그 점을 진단하도록 하셨죠. 스스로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 속에서는 사랑이 다시금 베드로를 돌이키게 할, 일어서게 할, 실패를 딛고 오뚜기처럼 서게 할 힘이 된다는 것을 아셨던 것이죠. 자신에게 있어서는 무력하지만 하나님께 대해서는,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해서는 유력할 수 있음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베드로에게 단지 사랑이 희망사항이 아닌 책임 행위임을, 그리고 사랑은 불굴의 힘을 갖고 있음을, 왜냐하면 그 사랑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임을 알려주시려 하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로 온 사랑은 책임 있게 몫을 다하는 용기와 희생을 가져옵니다. 심지어 목숨을 불사하는 희생을 불사하기도 하죠. 그런 사랑의 힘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홀로 초점을 맞춘 채 연거푸 물으셨던 것이죠. 예수님을 희생적으로 사랑하냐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친구와 같은 절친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냐고 또 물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는 세 번씩 예수님과 함께 보냈던 그 정을 가진 절친의 사랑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딱 그의 역량 수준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죠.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로 하여금 마지못해서 하는 답변이나 이빨리는 답변 대신 진지하게 대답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셨습니다. 시간을 주셨겠죠, 물론. 베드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답변을 솔직하게 드린 셈입니다. 희망, 사랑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지속적 관계를 유지할 사랑을 말하게 또 주님이 하신 셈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사이에서 다시금 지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베드로 경우 주변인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여야 할 힘을 알려주시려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나아가 베드로에게 그런 대답을 드리려 하신 것은 베드로가 온전한 순종, 온전한 희생을 불사하기를 또 나아가 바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는 담대하게 나중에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자리에까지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그분이 나에게 여전히 제자로 삼으려 하신다는 것을 예수님과의 이 인상 깊은 짧은 대화를 통해서 체험하게 됩니다. 그는 낙담과 불안, 재촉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방문을 통하여, 여러 번의 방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일을 통하여, 그를 수용하신 일을 통하여, 공개적으로 용서하신 일을 통하여, 공개적으로 위임하신 일을 통하여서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들보다도 주님께로부터 용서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위임을 받는 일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과의 관계의 바로미터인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 필요한 것이죠. 아가파오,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일입니다. 베드로는 거기까지 나갈 수 있을까요? 예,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주님을 더 이상 배반하지 않고 더 이상 상관없이, 주님과 상관없이 살아가지 않게끔, 더 이상 무력하게 무책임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오늘날 우리 각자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말이죠. 그렇게 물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자, 베드로에게 준 요구는 예수님을 대표하여, 예수님을 대신하여 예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아야 할 사람들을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양들을 돌보고 치라는 요청이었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그분의 명령을, 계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돌봐야 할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아는 일이겠죠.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누군가 영향을 끼치는 일입니다. 주님께서 공생애 중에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와 함께 있을 것이요 내 계명을 지킬 것이라 하셨죠. 그렇다면 내가 돌봐야 될, 내가 인도해야 될 생명들은 누구일까요? 베드로의 경우처럼 우리 주님은 낭패한 제자들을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친밀한 희생적 사랑의 관계로 이끄십니다. 그들을 이끌어 회복시키시며 그들로 예수님을 대신하여 감당할 몫을 주시죠.
주님을 더 이상 배반하지 않고 더 이상 상관없이 살아가지 않고 더 이상 무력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는 이 원동력, 그 사랑. 이 한 주간 우리는 식탁에서부터 가족 간의 대화에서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의 감염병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울 때 우리는 어떤 공동체 식탁을 준비하려는지요. 주님이 주시는 사랑의 힘을 가지고 말이죠. 주님, 베드로가 경험했던 부분 우리가 그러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사랑하셔서 위탁하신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사랑의 힘으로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아멘.